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웨스터민스터 소요리문답 구십구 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지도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법칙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우리의 기도를 지도하기에 유용합니다. 다만 특별한 법칙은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곧 일반적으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라 부르는 것입니다. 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주기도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구십구 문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어떤 방향을 가져야 되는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우리 기도를 지도하기에 유용합니다. 성경 말씀 보면 잠언 이십팔 장 구 절 보시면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가 가증하니라. 그러니까 율법을 듣고 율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렇지 않으면 그 기도가 가증하다. 예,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 참 역겹다. 예, 그런 의미로 어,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기도한다. 그것은 자기 마음대로 기도한다는 것이거든요. 예, 자기 행복을 위하여 자기 예, 맹목적 자기에게 빠져서 기복적인 신앙이거나 중언부언하거나, 네, 음, 하나님의 그 기준의 말씀에 말씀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옳지 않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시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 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고, 어, 그럴 때 하나님께서 원하는 대로 구하면 그것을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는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를 해야 되는데 그 기도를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서 기도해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 음, 이제 기도를 들어주신다. 어.
칼빈의 글을 보면요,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를 이제 한 여섯 가지로 얘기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첫째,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찾고 사랑하며 예배하는 진지하고 뜨거운 열망으로 불타오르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함으로 우리는 하나님 자신을 마치 거룩한 닷처럼 여겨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지 거기로 도망치는 습관을 가지게 된다. 네. 음, 우리가 은혜의, 은혜의 수단을 얘기할 때, 네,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얘기합니다. 은혜 받는 수단. 네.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성례로 은혜를 받고 기도할 때 은혜를 받습니다. 네. 기도하면서 언제든지 예수 안에 들어가는 그런 습관을 가지게 된다. 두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그를 증인으로 삼는 것을 부끄러워하게 될 어떤 욕정이나 어떤 소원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모든 소원을 그의 눈앞에 두고 심지어 우리 마음 전부를 쏟아놓게 된다. 예수님으로 꽉 채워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그 소원으로 꽉 채워서 어, 이제 나가게 한다. 세 번째로는 마음으로 하는 참 감사를 통하여, 그리고 감사를 표현하는 것을 통하여 그의 은총을 받을 준비를 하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우리의 기도는 그 은총이 그의 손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르게 되었음을 일깨워 준다. 네. 네 번째로 나아가 우리가 간구하는 것들을 취하게 되고 그가 우리 기도에 응답하셨음을 확신하는 가운데 우리가 더욱 뜨겁게 그의 선하심을 묵상하는 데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예. 또 다섯 번째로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얻게 되었다고 인정하는 것들을 더욱 큰 기쁨 가운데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그것의 실행과 그것에 대한 경험이 우리 연약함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영혼을 확정하도록 하기 위해서다. 네. 음, 이렇게 칼빈은 여섯 가지로 기도하는 어, 어, 이, 이유와 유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주기도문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것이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에 나오는데요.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의 대상을 부르고 그 다음에 일곱 가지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이 됩니다. 네. 누가복음은 좀 짧게 나왔는데 십일 장 이, 이 절에 사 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네. 주기도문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기도하라. 예. 딴 우상에게 기도하면 안 되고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우리 기도의 대상이 되어야 합니다. 먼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 이름은 구원의 이름이고 우리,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이름이 늘 거룩하게 여김을 받도록 우리가 삶 가운데 그 이름을 항상 드러내고 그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기고 엉터리 같은데 그 이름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예, 그 이름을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늘 기도하고 나라가 임하시오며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왔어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셔서 늘 이 세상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 예수님의 왕의 그 통치권이 확장될 수 있도록 우리는 또 기도해야 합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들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나의 성공과 나의 행복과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성취되도록 늘 기도해야 합니다. 네. 음. 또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는 양식이 필요합니다. 돈도 필요하고 집도 필요하고 온통 필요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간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또 어, <clears throat> 우리 형제들을 용서함으로 또 하나님의 용서를, 용서를 또 체험하게 되도록 늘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늘 우리 양심에 거리낌이 없도록 회개하고 또 형제들에게 잘못한 것이 있으면 또 잘못한 것을 인정하고 또 형제들이 나에게 잘못한 것을 또 용서해 주고 항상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에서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기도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시험은 우리 욕심에 걸리는 것입니다. 예, 어떤 틈을 보고 그 욕심에 미혹이 돼서 마귀가 들어와서 우리가 넘어지게 하는 건데 이렇게 되지 말고도록 기도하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또 악이 우리를 덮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악에서 어, 또 어, 구해달라고 내 잘못도 아닌데 갑자기 연루가 되거나 큰 사고를 당하거나 막 음, 그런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늘 기도하고 어, 그렇게 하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